대구 경북과 호남 지역 사이에 왜 갈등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역사와 정치가 어떻게 이 지역 갈등을 형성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뿌리는 아주 깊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수세기 동안 지역적 차이가 존재했고 자원과 권력이 불균형하게 분배되었죠. 현대로 넘어오면서 해방 이후 상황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정치적 편애와 경제 개발이 특정 지역에 집중되면서 불공정하다는 인식이 커졌습니다. 1980년대 호남에서 일어난 5.18 민주화 운동과 대구 경북의 정치적 연대는 지역 간의 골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오늘날 젊은 세대는 오래된 고정관념에 도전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역 간 갈등의 뿌리는 깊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사는 중요하지만 미래는요? 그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